존경하는 부산 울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경남 도민 여러분, 이 부울경 지역은 우리나라의 민주화와 산업화를 이끌어온 지역입니다. 저는 부울경이 가지고 있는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세계 최고의 해양도시, 세계 최고의 첨단 도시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먼저 지역 총생산 현재 한 삼백칠십육조 정도가 되는데 약 오백조 정도를 일 차 목표로 해서 세계적인 메가시티로 부울경이 재탄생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지원하겠습니다. 메가시티의 성공은 촘촘한 교통망과 전략산업 육성에 있습니다. 광역교통망을 구축해서 이 지역을 한 시간 생활권으로 묶고 항만, 공항, 철도가 연계된 물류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아시아 물류 중심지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지역의 경쟁력 있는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이 지역의 대학과 기업 간의 적극적인 협력과 연계로서 혁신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먼저 이 지역의 가장 숙원 사업인 이천삼십 년 부산 엑스포를 정부의 총력을 기울여서 확실하게 지원해서 반드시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십사 시간 운영 체계의 가덕도 신공항과 연계 교통 인프라를 신속하게 구축하고 부산국제영화제라든지 게임 전시회 등을 통해서 부산의 문화 콘텐츠로서의 위상을 우뚝 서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울산은 세계 최고의 수소 선도 도시로 도약시켜 신산업 중심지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울산은 자동차, 조선, 석유화학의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이 수소 산업을 통해서 다양한 수소 모빌리티 클러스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울산이 지역 경제력에 비추어서 도시철도와 광역철도가 없기 때문에 신속하게 이 교통망을 구축하도록 하고, 경남 지역은 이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원전 산업이 전부 도산 위기에 있습니다. 탈원전 폐기로서 제이의 원전 산업 전성기를 만들어내고 조선도 다시 신속하게 회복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진주 사천에 위성, 소재 부품, 발사체 개발 지구 등을 통해서 우주산업 클러스터 조성을 하겠습니다. 지역대학의 우주산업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네. 예.